모든 사람이 역사의 주인공으로서 행세해 갈 수 있느냐, 그것은 곧 차별을 없이 해가는 그런 사회라고 말할 수 있겠죠. 한 삼십 몇 년 동안 대학에서 역사 강의를 했고 특히 우리나라 역사를 가르쳤습니다. 그러나 오늘날에 와서 이걸 꼭 차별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지만은 그 이념적 어, 이 상위성, 여기에서 오는 그 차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우리나라에는 아직도 어, 이 빈부의 차별이라든지 지역적 차별, 어, 이것을 극복 못한 상태에 있습니다. 그걸 극복 못하고 보니까 아, 이 신분상에 나타나는 교육과 신분에 나타나는 차별 같은 것이 아직도 존재하는데, 이런 것을 어떻게 극복해 가서 어, 극복해서 어, 모든 사람이 역사의 주인공으로서 행세해 갈 수 있느냐. 결국 역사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역사의 주인공의 그 수적 확대, 양적 확대가 바로 이 역사의 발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것은 곧 차별을 없이 해가는 그런 사회라고 말할 수 있겠죠. 차별을 없이 해가는 것이 결국 역사의 발전이라고 할 때 이번 강의의 주제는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과거에는 국왕, 저 군왕이나 또는 그 참 장군이나 이렇게 힘 있는 사람이 역사를 끌고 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나 역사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기의 문제를 주체적으로 해결해가는 사람들이 수적으로 양적으로 발전해가는 과정이라고 할 때 그것은 곧 우리 사회에 있는 차별을 없이 해가는, 차별의 벽을 허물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수강하시는 여러 선생님들이나 또 학부형들께서 그 점을 잘 생각하신다면은 이번 강의에서 대단히 중요한 초점을 발견해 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그 초점을 우리의 현실 생활에도 적용해 갈 수 있다면은 이 교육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